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사무엘은 에벤에셀에서 돌을 세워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섬겨서 늘 승리하도록 기도하였습니다. 에벤에셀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에벤은 돌이고 에셀은 도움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한국 민족과 또 우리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그 나라와 민족에게 하나님의 승리가 임하도록 기도합니다. 일 파트 참패. 사무엘 사 장 말씀을 살펴보면 같은 장소 에벤에셀에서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참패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블레셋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는 해안 민족입니다. 그래서 팔레스티나, 팔레스티, 팔레스타인 이 말이 블레셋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블레셋 군대는 오늘날 탱크와 비교할 수 있는 철병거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벤에셀의 첫 전투에서 이스라엘 군대 사천 명이 무참히 죽임을 당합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서 이제 상의를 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치며 대찬성을 합니다. 그들은 비밀 작전을 개시합니다. 그래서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궤를 비밀리에 전쟁터로 가지고 옵니다. 언약궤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가로가 백십사 센티미터, 넓이가 육십팔 센티미터, 높이가 육십팔 센티미터입니다. 그들은 비밀 작전을 성공을 해서 그들의 비밀 무기 황금으로 싼 여호와의 언약궤를 이스라엘 진중에 가져옵니다. 드디어 언약궤가 도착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하늘이 떠나갈 듯이 환호를 하였습니다. 그들의 환성으로 땅이 진동하고 적들은 간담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들은 아, 이제 우리는 이 여호와 궤로 말미암아 백 퍼센트로 이긴다, 이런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을 것입니다.
여호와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이백 년 전 그들의 조상은 언약궤를 앞세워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넜습니다. 언약궤와 함께 여리고성을 열세 번 돌았을 때 철벽 여리고성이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이번에도 여호와 언약궤로 말미암아 승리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여러분, 믿는 대로 됩니까? 우리가 믿고 소리를 내면 그대로 됩니까? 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이튿날입니다. 그들은 연약, 언약궤를 가장 앞에 놓고 아마 피라미드 같은 그런 진을 치고 이제 그 전쟁을 시작했을 것 같아요. 동편에서 해가 떠오릅니다. 황금 언약궤가 햇빛을 받아서 쫙 반사됩니다. 여호와 궤 앞에서 적들은 모두 추풍낙엽처럼 날아가 버리라고 이들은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두 번째 전투에서 그들은 더 크게 패합니다. 삼만 명이라는 용사가 전사를 합니다. 그들이 의지했던 여호와 황금 언약궤마저도 적들에게 빼앗겨 버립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왜 그들은 참패한 것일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호와 언약궤를 진중에 갖다 놨습니다. 또 그들의 믿음은 이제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오는 그런 백성들하고 정반대예요. 확실히 이긴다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입으로도 시인을 했어요. 왜 졌을까요? 삼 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들이 패배한 이유가 여기에 나옵니다. 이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궤를, 여호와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이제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라. 뭐라 그랬어요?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그들은 하나님 자신보다도 하나님의 언약궤, 그것을 더 믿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상자이지 하나님 자신은 결코 아닙니다. 이백 년 전 그들의 조상들이 언약궤를 앞세워 요단강을 마른 땅같이 건너고 언약궤와 함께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농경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자 이제 기후의 신, 비를 내려준다는 그 바알 신과 풍요의 여신 아세라를 섬기기 시작합니다. 이쪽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그들의 조상들은 다 믿음을 가진 위대한 분들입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모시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사도 드립니다. 그들은 안식일도 지킵니다. 그러나 실제 삶에서는 보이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바알신과 아세라 신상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하나님께 속한 언약궤와 같은 성물을 더 믿었습니다. 이것은 미신입니다. 이것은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우상숭배하는 백성과 결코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참패 원인입니다. 오늘날 많은 민족이 함께 어우러져 사는 다문화 시대가 되었습니다. 종교 다원주의가 교회 안에까지 퍼져 있습니다. 많은 이단들이 얼마나 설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절대 진리가 없는 것 같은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기독교인들이 교회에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만 실질적인 삶에서, 삶에서는 돈과 명예와 그, 그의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며 살아갑니다. 결국 이들은 경건의 모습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는 우리 목사들, 선교사들 자신도 하나님 자체보다 눈에 보이는 우리 교회의 완벽한 프로그램이나 물질이나 사람들을 더 의지한다면 우리는 우상 숭배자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 세계 선교 전략 사령부, 우리 선교 동역자님들은 하나님 자체를 마음으로 사랑, 사랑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타협하지 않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어디서 사역하든 우리에게 승리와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파트 제목은 회개와 부흥입니다. 칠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칠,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수에게서 무참히 패하고 언약궤마저 뺏겼습니다. 근데 언약궤는 하나님이 직접 간섭하심으로 말미암아 칠 개월 만에 이스라엘에 돌아옵니다. 돌아온 언약궤를 이제 이들이 겁이 나서 실로에 안치하지 않고 기럇 여아림에 있는 아비나답 집에 안치합니다. 그 후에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갑니다. 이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는 성경 기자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 집에 안치한 후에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가요. 그런데 이십 년 후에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기적 같은 역사가 칠 장 이 절입니다. 우리 원 목사님, 우리 칠 장 이 절 말씀 예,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우리 원 목사님 그 항상 영어 성경도 옆에 갖고 계시죠?
예, 있습니다.
예, 그 말씀을 영어로 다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영어로도요. 어, 칠 장, 칠 장 이 절이죠. 예, 칠 장.
예,
어, the ark remained at Kiriath Jearim a long time, twenty years in all. Then all the people of Israel turned back to the Lord.
칠 장 이 절에 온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여기서 중요한 게 온 족속이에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근데 그 말이 이제 독일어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이렇게 번역됐어요. Then all the people turned back to the Lord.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하나님을 사모하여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이야기예요.
온 백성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그러한 역사는 그 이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도대체 이 기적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우리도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를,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그 나라에서 온 민족이 구원받기를 원하죠. 우리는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한국의 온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우리는 기도합니다. 자, 어떻게 이스라엘 온 백성이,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이 굉장히 그 제약된 백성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온 백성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이 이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을까? 이십 년 동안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사무엘이 사사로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이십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알려면 우리는 사무엘이 무슨 일을 했는가, 사무엘의 사역을 주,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사무엘은 사사로서 큰 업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Long time, twenty years in all, that the ark remained at Kiriath Jearim, and all the people of Israel mourned and sought after the Lord.
무슨 기적을 행하지도 않습니다.
이십 년 동안을
그런데
여호와를.
사무엘이 한 것은 선지자 학교를 세워요. 최초로 선지자 학교를 사무엘이 세우죠. 그리고 이 선지자 학교에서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양성합니다. 다윗도 한때 이 선지자 학교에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고 사무엘은 베델, 길갈, 라마 지역을 거점으로 하나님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다스립니다. 일 년이 지납니다. 오 년이 지납니다. 십 년이 지납니다. 십오 년이, 십오 년이 지납니다. 열심히 제자 양성을 합니다. 이십 년이 지납니다. 그런데 그의 보이지 않는 사역은 열매를 맺어서 이십 년 후에 이스라엘 온 백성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합니다. 이십 년 후에 온 백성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했을 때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 백성을 미스바로 모이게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미스바 사경회를 개최합니다.
미즈베, 미즈바 사경의 주제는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와 그만 섬기라. 타이틀이 아마 이제 그 사경의 타이틀이 딱 앞에 있다면 그건 거기에 그만 섬기라 이렇게 써져 있었을 것 같아요. 사무엘은 온 이스라엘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 제하고 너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너희를 블레셋 사람 손에서 건지시리라. 삼 절이죠. 이에 온 백성이 회개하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버리고 여호와만을 섬깁니다. 그 사인으로 그들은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부었습니다. 이것은 온 마음을 여호와께 쏟아붓는 것과 같은 회개와 헌신의 표였습니다. 그들은 그날 금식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나이다 하고 죄를 자복합니다. 이 미즈바 사경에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영적 각성을 일어, 불러일으킨 전무후무한 역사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번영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이제 미즈바 이 사경의 기적이 그냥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무엘이 이십 년 동안 조용히 선지자 학교에서 하나님의 종들을 양성한 그 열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그 제자 양성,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제가 독일로 파송받았을 때 선교 초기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제가 한번 얘기했죠. 포기하고 그냥 돌아갈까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디모데후서 이 장 구 절 말씀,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을 믿고 제가 말씀 공부, 성경 공부와 제자 양성에 올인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슈투트가르트에 기적 같은 그런 부흥 역사, 축복의 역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제 슈투트가르트를 통해서 또 다른 여러 교회들이 개척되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선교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는 사무엘 선지자 학교가 되어야 합니다. 동역자들 한 분 한 분이 모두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성경 선생으로 훈련받게 된다면 언젠가 미즈바의 부흥을 체험하실 것입니다. 이제 삼 절에서 십사 절 세 번째 파트입니다. 빛나는 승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고 이제 수양회를, 사경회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 소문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습니다. 그리고 아, 때는 이때다 생각하고 온 군대를 동원하여 쳐들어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적으로 지금 금식으로 인해서 굉장히 약해져 있을 때입니다. 그들은 무기도 없습니다. 죽은 힘을 다해서 전쟁 준비를 하고 싸워도 이길까 말까 한데 금식 기도 중에 맨주먹으로 그들은 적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을 한번 봅시다. 칠 장 팔 절 말씀, 우리 <laughs> 원 목사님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읽어주시겠어요? 칠 장 팔 절.
마이크 여셔야 됩니다. 원 목사님 마이크 여시고 제가 닫아놨습니다. 음소거 해제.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그들은 기도를 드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자기들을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들은 도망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호와 궤를 가져오자 이렇게 그 제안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과연 달라졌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들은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립니다. 여기서 희생된 어린 양은 예수님의 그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에 의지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사무엘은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오 여호와 하나님, 우리들을 원수의 손에서 구해 주십시오. 온 백성이 한 마음이 되어 기도했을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렇게 기도하고 있을 때입니다. 블레셋 군대가 번쩍번쩍하는 철병기를 들고 나타납니다. 선두에는 철병거들이 다다다다다다 요란한 소리를 내며 무섭게 달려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스라엘 진중에서 한 명도 도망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십 절 말씀, 자, 우리 십 절 말씀 에, 제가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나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여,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갑자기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레 폭탄을 이스라엘 블레셋 진중에 터뜨립니다. 엄청난 우레 폭탄이 터지자 원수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을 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맨주먹으로 쫓아가 그들을 박살냅니다. 대승리였습니다. 사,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감히 이스라엘 넘보지 못합니다. 그들이 잃었던 성읍 에그론에서 갓까지 회복이 되었습니다. 사무엘은 돌을 취하고 그곳에, 그곳에 세우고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을 영원히 잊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만을 섬기기를 사무엘은 원했습니다. 제가 사십 년 독일 선교 사역을 예, 마치고 은퇴하고 한국에 돌아온 지 이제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지난 사십 년 선교 생활 중에 찬란한 전성기도 있었고 또 어려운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를 지금까지 섬세히 도우셨습니다. 지난 선교 생활을 보고 또 지난 일 년 이 한국 생활을 돌아볼 때 저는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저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이 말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세계선교 전략연구소 선교 동역자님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자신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키우는 그런 사역을 하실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래서 미스바의 부흥을 체험하시고 사역의 마지막 날에 에벤에셀 돌을 세우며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는 아름다운 고백을 하는 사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